네, 안녕하십니까. 코아인더스트리 영업부 대리 양환용입니다. 많이 지루하실 텐데 저는 빨리 끝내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재미있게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잘 들어주시고, 피아노에 관해서는 거의 박사급에 가까우신 분들 앞에서 피아노 기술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니까 긴장되고 떨립니다. 예쁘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자, 왜 카시오 피아노의 기술력에 대해서 설명하기 앞서서 좋은 피아노, 즉 좋은 디지털 피아노의 가-, 좋은 디지털 피아노가 갖추어야 될 요건이 무엇인지를 저희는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 아, 조, 디지털 피아노가 갖춰야 될 궁극적인 목표는 어쿠스틱 피아노의 장점을 극대화하고 어쿠스틱 피아노가 가진 약점을 보완하여 디지털 피아노 본연의 개성 그리고 유니크함을 완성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카시오에서는 첫 번째로 소리, 어쿠스틱 피아노의 소리를 얼마만큼 재현하느냐, 거기에 초점을 두었고, 두 번째로 어쿠스틱 피아노의 건반, 마지막으로는 어쿠스틱 피아노의 크기와 사이즈가 가지는 불편함을 최소화한 디자인, 이 세 가지의 조건을 만족시키는 좋은 피아노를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따라서 오직 카시오 피아노만이 좋은 피아노의 조건인 사운드, 디자인, 건반, 이 모든 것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사운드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 텐데요. 카시오 디지털 피아노의 핵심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다차원 morphing air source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쿠스틱 피아노는 건반에 연결된 해머가 현을 쳐서 그 현의 공명과 진동을, 진동으로 음을 파생시켜서 소리가 나는 형태죠. 하지만 디지털 피아노는 기계이므로 그러한 공명과 진동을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기계는 한 기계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예전 전자 키보드를 생각하시면 음에 있어서 공명과 진동이 없지 않습니까? 따라서 카시오는 AIR, Acoustic and Intelligent Resonator라는, 우리말로 풀면 어쿠스틱 지능형 공명기라는 장치를 통해서 그러한 어쿠스틱 피아노의 소리의 울림과 자연스러운 음의 변화를 재현해냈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세 개의 축이 있습니다. 한 축은 건반을 누르는 시간을 의미하고요. 한 축은 건반을 누르는 압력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축은 건반에서 나는 소리의 강도를 뜻합니다. 이 세 개의 축에서 발생하는, 이 세 개의 축에서 요구되는 요건이 세 가지를 복합적으로 음, 적용을 시키면서 소리의 변화가 이렇게 유려한 곡선을 그리면서 퍼져나가게끔 만든 시스템이 바로 카시오의 에어 시스템, Acoustic and Intelligent Resonator입니다. 따라서 피아노 고유의 음을 섬세하게 표현할 수 있고 음의 일시적인 변화를 자연스럽게 재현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쿠스틱 피아노가 가지는 반향, 즉 음이 발생을 해서 사라져가는 그 과정에서 나는 잔향 혹은 울림, 그것들을 연주자가 터치 조절을 통해서 조정을 가능하게끔 만들었습니다. 따라서 디지털 피아노 표현력에 있어서 유례없는 혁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특성은 샘플링 기술의 특화인데요. 어쿠스틱 피, 아, 디지털 피아노의 어쿠스틱 레벨, 즉 얼마만큼 어쿠스틱 피아노와 소리가 비슷하느냐, 그 정도를 따지는 것은 메모리 용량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자연의 소리를 녹음을 하여 전기적 신호로 바꾼 후에 저장된 메모리에서 소리를 내는 시스템이 바로 디지털 피아노인데요. 자연의 소리에 가까워질수록 요구되는 저장 메모리 용량은 기하급수적으로 커집니다. 여러분이 흔히 음악을 들으실 때 쓰는 엠피쓰리 파일 같은 경우에는 사람의 가청 주파수, 즉 사람의 귀에 들리는 소리 부분만 잘라서 다 버리고, 아니, 안 들리는, 그러니까 사람의 귀에 안 들리는 부분의 주파수는 잘라서 다 버리고 들리는 부분만 압축을 해서 만드는 파일인데요. 따라서 그 용량이 아무리, 어, 고음질 압축을 해도 파일당 십 메가를 넘지 않거든요. 근데 카시오는 무손실 오디오 압축 기술, 즉 피아노 원음의 질적 하락 없이 어, 어쿠스틱 피아노 자체에서 음악을 뜰 때 그 원음 자체를 손실 없는 압축 기술을 해서 그 용량, 그 용, 요구되는 용량을 늘리면서 음원 메모리를 자연스럽게 재생하기 위해서 용량을 키웠다는 얘기입니다. 요, 이, 이 밑에 있는 요 파트가 과거에 카시오 피아노의, 피아노가 가졌던 어떤 요구 메모리의 음원 메모리의 용량이라면은 새로이 출시된 카시오 피아노의 음원 메모리 용량은 이만큼의 부분을 차지합니다. 따라서 잘 들리는 부분 말고 천천히 작게 퍼져나가는 부분마저도 섬세하게 재생을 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 특장점은 공명 시스템입니다. 어쿠스틱 피아노는 건반이, 아, 건반에 연결된 해머가 현을 쳐서 그 진동과 공명으로 소리가 나는데, 현과 현이 근접해 있지 않습니까? 그 현과 현이 근접한 현들끼리 공기를 통해서 울림을 통해서 더 풍부한 소리를 만들어내는데요. 카시오의 현 스테레오 현 시뮬레이터는 그러한 어쿠스틱 피아노의 특성을 디지털화하여 완벽하게 구현을 하였습니다. 팔십팔 건반 모두에 현 시뮬레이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 따라서 건반을 하나하나 눌렀을 때 건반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공명과 진동을 섬세하게 구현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어쿠스틱 피아노의 페달을 밟으시면은 댐퍼 페달, sostenuto 페달 등등 여러 가지 세 개의 페달이 있는데, 어쿠스틱 피아노의 페달 구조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페달을 밟으면 그 페달에 연결된 액션들이 이동을 하게 되면서 혹은 현과 현 사이를 근접했다가 떨어뜨리면서 소리를 약화시키거나 혹은 더 강하게, 울림을 강하게, 그런 시스템인데요. 카시오의 댐퍼 공명은 그런 것을 실제 페달, 즉 페달을 밟았을 때 액션의 움직임이 없이 전자적으로 댐퍼 페달을 이용해서 깊고 아름다운 어쿠스틱 피아노 본연의 공명 시스템을 구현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추가하여 부분적인 페달 작동, 즉 페달을 강하게 밟느냐, 꽉 밟느냐, 약하게 밟느냐, 중간 정도로 밟느냐, 이렇게 부분적인 페달 작동에 발생하는 미세한 압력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감지를 해서 그 변화에 따라 변화하는 미묘한 공명까지도 섬세하게 재현을 할 수 있었습니다. 나중에 시연을 하시면서 보시면 어, 느끼시, 느끼실 수 있, 있, 있으실 거고요. 댐퍼 공명이 저, 적용된 모델들은 셀비아노 시리즈 에이피 사백육십, 그리고 에이피 육오공 엠, 그리고 프리미아 시리즈의 피엑스 팔백육십, 그리고 피엑스 파이브 에스가 있습니다. 위에 세 모델은 댐퍼 공명이 사 단계로 조정이 가능하고, 스테이지형 피아노의 피엑스 파이브 에스는 열여섯 단계까지 조정이 가능합니다. 변화 시스템 같은 경우는 어, 셀비아노 시리즈의 육오공 엠과 에이피 사백육십 그리고 피엑스 팔백육십 시리즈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공명 시스템의 두 번째 equalizing 시스템과 리드 시뮬레이터입니다. Equalizing 시스템은 피아노를 쳤을 때 작은 소리가 약하게 나는 것, 그리고 큰 소리, 고음 부분이 강하게 나는 것을 균형을 맞춰주는 장치입니다. 따라서 어떤 공간에서 작은 낮은 음, 저음을 쳤을 때 그 소리가 고음에 묻히는 것을 방지하고, 고음이 높은 음 쪽에서 너무 큰 소리가 나서 작은 음을 잡아먹는 현상을 균형을 이루어서 방지를 하는 시스템입니다. 따라서 듣기에, 사용자들이 듣기에 자연스러운 연주를 느낄 수 있게 하죠. 두 번째, 리드 시뮬레이터에서 설명을 좀 드리면요. 그랜드 피아노에는 이런 형태로 뚜껑이 있습니다. 이 뚜껑을 리드라고 하는 걸 잘 아실 겁니다. 이 리드는 완전 제거, 개방, 부분 개방, 닫음 네 가지의 설정이 가능한데요. 저희 카시오 피아노의, 카시오 피아노 중에서 프리비아 시리즈와 셀비아노 시리즈는 이 그랜드 피아노의 리드 개폐 사 단계를 시뮬레이터로 완벽하게 적용을 했습니다. 따라서 사용자가 인터페이스에서 이 리드 개폐 사 단계를 설정을 하게 되면은 그랜드 피아노에서 리드를 어떠한 형태로 개방을 하느냐에 따라 다른 소리를 저희 카시오 디지털 피아노에서 느끼실 수 있다는 얘기죠. 또한 이 리드 시뮬레이터와 별개로 저희 뭐 그 에이피 육오공에 사육공, 팔육공 요 세 종류의 피아노에는 top lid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랜드 피아노 칠 때처럼 뚜껑을 여시면 닫고 치실 때보다 훨씬 더 풍부한 울림과 공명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어쿠스틱 피아노에서 가져와야, 가져와야 될 디지털 피아노의 필수 요건 중에 하나인 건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카시오가, 카시오의 핵심 기술은 바로 쓰리 센서 스케일 액션 건반입니다. 쓰리 센서 스케일 액션 건반은 건반에 센서가 세 개가 달려 있습니다. 따라서 건반 터치를 순차적으로 감지를 할 수가 있고요. 건반을 어떤 위치에서, 어떤 위치에서 어떤 강도로 건반을 누름에 관계없이 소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사운드가 계속적으로 생성이 되고 건반이 시작 위치로 돌아오지 않더라도 같은 음을 반복적으로 칠 수 있습니다. 그랜드 피아노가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일반 업라이트 피아노가 할 수 없는 속주를 저희 카시오 디지털 피아노는 같은 음을 이십 연타까지, 스무 번까지 연속적으로 칠 수 있게 이 쓰리 센서 스케일 액션 건반이 도와주고 있고, 그것은 타사의, 타사의 속주 연타, 연타할 수 있는 그 범위를 훨씬 넘어서는 그러한 기술적 혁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해머 반응을 말씀드리는데요. 그랜드 피아노는 음역마다 해머의 크기가 다릅니다. 따라서 동일한 힘으로 건반을 눌러도 타이밍이 미묘하게 달라집니다. 즉, 건반을 눌렀을 때 소리가 바로 나는 게 아니죠. 건반을 누르고 소리가 날 때까지는 미묘한 시간의 차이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저희 카시오의 새로운 건반 시스템은 한 음역에서 다른 음역까지 이런 차이를 섬세하게 구현하였고, 누르는 힘에 따라 다른 발음 타이밍을 정교하게 구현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다음은 key-off simulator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쿠스틱 피아노 같은 경우 건반을 눌렀다가 천천히 됐을 때와 건반을 눌렀다가 빠르게 됐을 때 남는 소리의 여운이 달라집니다. 하지만 전자키보드에서 예전 구식 전자, 아, 전자키보드에서 건반을 빨리 뗐다고 해서 느리게 뗐다고 해서 소리의 공명이 달라지진 않죠. 카시오는 key-off simulator라는 장치를 통해 어쿠스틱 피아노가 가지는 건반을 누르고 손가락을 떼는 속도에 따라 달라지는